서울에 있는 아파트 우리가 다 십억 이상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죠?
음.
지방 주요 도시 아파트들도 십억 이상 아파트들이 많아요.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일 퍼센트의 자산가들의 자산이 삼십억이고 소위 일 퍼센트 아파트의 가격이 삼십억이고 십 퍼센트 세대의 자산이 십억이고 십 퍼센트 자산의 아파트, 십 퍼센트 정도 그 수-, 그 숫자가 들어가는 아파트가 십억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어, 육십칠 년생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생이고요.
아하.
직장 생활을 현재 구십삼 년도에 처음 직장을 들어갔으니까 삼십이 년 차입니다. 주로, 어, 삼성그룹, 이제 신한그룹에, 어, 좀 근무를 했었고요. 예.
지금 이제 퇴직을 하신 거죠?
어, 퇴직을 했다라고 보는 게 책 제목처럼 반은퇴 상태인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직장은 아직도 금융권에 소속이 돼 있습니다. 소속이 돼 있고요.
아, 네.
그 다음에 학교에서는 이제 강의도 하고 이렇게 책도 쓰고 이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책 제목도 반은퇴로 지으셨더라고요. 이 책인데요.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예.
반은퇴.
예.
이 반은퇴가 어, 어떤가요?
예.
좀 설-, 설명을 좀 쉽게 좀 해주시면 어떤 의미일까요?
예. 우리가 이제 이 한자를 한글로 쓰다 보면 이제 의미 때문에 약간 혼동스러울 수가 있는데요. 은퇴를 반대한다 이런 취지는 아니고요.
네.
<laughs> 그런 건 아니겠죠.
<laughs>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우리가 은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일반적으로 은퇴라고 하는 건 직장을 다니든 혹은 자영업을 하든 돈을 벌기 위한 생산활동을 하다가 그것을 그만두고 소비자로 들어가겠다라고 하는 게 사실 은퇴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렇죠. 네, 네.
돈을 더 이상 안 벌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은퇴잖아요. 일을 통해서 돈을 버는 건 그만두겠다라는 게 은퇴고요. 그런데 이제 세상이 바뀌면서 그것이 가능하냐? 그것이 가능하냐? 그러니까 일정한 나이까지 일을 하고 그만두면 일을 안 해도 되는 이런 세상이냐라는 측면에서 세상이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는 고령화가 됐고요. 그죠? 개인적으로는 고령화가 됐고 또 인구 소멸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우리가 열심히 직장 생활을 했는데 자영업을 열심히 평생 했는데 모으는 자산이나 이런 걸 볼 때 할 수가 있을까? 해서 결국 사회적 현상으로 나오는 것은 뭐냐면 본인이 하던 본업을 그만두고 수입이 많던 본업을 그만두고 그 대신 무언가에서 조금씩의 돈은 좀 벌어야 되는 소득 활동을 예전 같지는 않지만 조금은 해야 되는 그런 사회로 바뀌었다. 그리고 그런 사회, 사회로 바뀌었기 때문에 혹시 이제 독자분들이 어, 나는 은퇴를 했는데 또 돈을 벌어야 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혹시라도 부끄러워하거나 내가 뭐 좀 잘못 살았나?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사회적 현상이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현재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뭐 뒤에서 이제 또 이제 자세하게 생활비에 대해서 일반 대한민국 직장 다니는 사람들 내 평균 생활비가 어느 정도 든다, 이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얘기를 하겠지만, 저도 이제 월급을 받아서 고정적으로 나가는 돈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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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매달 쓰다 보니까 돈을 모을 수가 없는 네, 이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데, 갖고 있는 자산이라고 해봐야 뭐 집이 대부분이잖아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이 대한민국의 평균 자산이 아까 어, 어느 정도라고 말씀하셨죠?
예. 예. 그 우리나라가 뭐 쉽게 한, 한 오천만 명 정도 되고요.
음.
한 이천이백만 세대 정도 되는데 세대의 평균 자산, 이제 통계청 자료가 사억 전후입니다. 사실은. 사억 전후인데 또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는 게 뭐냐면 그 대부분이 부동산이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그러면 상위 일 퍼센트 그러면 이제 이십이만 세대가 될 거 아닙니까? 이천이백만 세대니까.
네.
그러면 이 사람들의 평균 소위 자산은 얼마냐? 삼십억입니다. 통계청 나온 자료입니다. 이게 이십구억, 삼십억이에요.
일 퍼센트가.
그럼요.
네네. 상위 일 퍼센트가 삼십억.
근데 그러면 삼십만 세대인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laughs> 강남 아파트가 우리는 다 삼십만, 삼십억씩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예, 예.
음. 또 그럼 상위 십 퍼센트 세대는 얼마냐? 상위 십 퍼센트 세대는 그게 이제 구억, 십억 정도 됩니다. 그런데 서울에 있는 아파트가 백팔십만 채예요. 서울에 있는 아파트 우리가 다 십억 이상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죠?
음.
지방 주요 도시 아파트들도 십억 이상 아파트들이 많아요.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일 퍼센트의 자산가들의 자산이 삼십억이고 소위 일 퍼센트 아파트의 가격이 삼십억이고 십 퍼센트 세대의 자산이 십억이고 십 퍼센트 자산의 아파트, 십 퍼센트 정도 그 수-, 그 숫자가 들어가는 아파트가 십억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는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게 정말 다 부동산이 자산이구나 이런 게 주요 특징이 되는 거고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아니 근데 저희 은행에 가면 다들 예금도 있고 <laughs> 주식들도 다 들고 있고 상가들도 다 들고 있고 한데 어떻게 그런 통계가 나오느냐. 사실은 이제 물론 이제 공시가격이다 이런 차이도 좀 있지만 어떤 게 있냐면 부채가 좀 있죠 또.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걸 이렇게 이해를 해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결국은 가진 자산, 부가 이제 부동산이라는 것과 그런 자산의 규모가 이해가 되고요. 또 한편으로는 재밌는 게 은퇴자들도요. 그러니까 그냥 세대 말고 은퇴자들도 한 오억 정도로 이렇게 보통 통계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은퇴자들 세대가 이제 오공육공이잖아요. 오십 대 후반 전후로. 근데 이분들은 또 우리가 마-, 대-, 대부분 알고 있는 게 뭐냐면, 어이, 집 사서 돈 버는 거 아니야?
네.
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집값이 올라서.
집값이 올라서.
네.
그러면 이제 그 말을 같이 섞으면 어떤 게 나오냐면, 야, 그럼 나 평생 동안 월급 받아서 모은 돈이 하나도 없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현, 현금 흐름을 만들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예, 그러니까 실제로 월급을 가지고 돈을 모으기가 과거에도 힘들었고, 앞으로도 쉽지 않죠.
어.
그리고 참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인정하고 싶지, 아니, 이 수많은 사람들 그렇게 열심히 저금하고 돈을 모으는데 그걸 인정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사실 상당 부분은 그나마 갖고 있는 재산이 그런 가격 상승에 따른, 자산 가격 상승에 따른 부분이 어, 상당히 영향을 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결국은 월급으로 생활하고 자산 가격 상승으로 자산을 이뤘어요. 근데 이제 반은퇴를 하면 주수입이 없어지는 거죠. 더 중요한 거는 아, 사회가 반은퇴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는 은퇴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어디선가 돈을 조금 조금씩은 벌어야 된다라는 이제 거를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는 겁니다. 받아들인다는 의미는 그게 부끄러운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은퇴했는데 왜 내가 또 돈을 벌어야 돼? 라는 게 결코 부끄러운, 부끄러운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러운 사회적 변화, 사회적 현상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아, 네네네. 불행한 은퇴를 좀 막기 위해서 최소한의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이 최소한의 준비가 뭘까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든 또는 뭐 자영업을 하든 이 사회생활을 할 때 사실 소비를 하고 지출을 하는 거, 물론 내가 좋아서 하고 내가 먹고 싶은 거 하고 합니다. 그러나 어, 상당히 많은 부분은 다 보여주기식 소비입니다.
소비 습관을 조금 생활비, 네.
그렇죠. 그, 예. 그러니까 나를 인정한다는 의미가 그런 것들에서 그런 의사결정을 하는 게 뭐냐면 나를 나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남에게 보여지는 나를 자꾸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게 이루어지는 거죠.
음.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서울 산다라는 말을 하지 않고 강남 살아 이렇게 말을 한다. 나는 어, 경기도 산다는 말을 하지 않고 분당 살아 이런 말을 한다. 우리가 이제 웃으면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나 서울 살아, 나 강남 살아. 그런데 이제 그게 여러분들 뭐 사람마다 입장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실 수 있지만 신도시에 가보시면요, 강남보다 사실 살기 훨씬 좋죠.
음.
호수도 있죠, 산책길도 있죠, 인프라 다 좋아요. 근데 우리는 나 강남 살아 이 말을 하기 위해서 삼십억을 씁니다.
음.
근데 삼십억은 삼 퍼센트 이자만 해도 일 년에 일억입니다. 하루에 삼십만 원이면 호텔 가서 그냥 가만히 살아도 아침도 먹고 청소도 다 해주고 아주 편해요. 근데 우리는 그 돈을 나 강남 살아 이 말을 하기 위해서 쓴다는 거죠. 뭐 사람들은 이제 아이 그렇지 않아, 너 그거 잘 모르는 소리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지만 생각해보면 그런 측면이 상당히 강하고요.
아. 그러니까 이제 퇴직을 하고 나면 나의 현실에 대해서 직시를 하고, 그 직시하는 나를 이제 제대로 바라봐야 되고 좀 내려놔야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소비 습관, 보여주기식 소비를 좀 줄여야 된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 이런 준비를 좀 하셔야 된다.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게 안 되면 그 다음에는 다 그 모래 위에다가 성을 쌓는 거죠, 사실.
어, 음. 아, 그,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많은 퇴직하신 분, 은퇴하신 분들을 이렇게 인터뷰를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직장 다니시다가 이제 특히 이제 좀 그 임원하신 분들이 딱 나오셔갖고 내려놓는 거, 내 마음을 내려놓고, 아, 임원이었을 때 받았던 혜택, 혜택들을 이제 계속 못 받게 되는 나를 인정하는데 이 년 정도 걸리신다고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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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려놓는 게.
임원으로 있다 보면 기사분도 있고 이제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친구들 모임이 있어서 요즘에 술 많이 안 마시니까 차를 가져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차를 주차장에 세우고 식당에 들어갈 때는 괜찮대요. 근데 모임이 끝나고, 모임이 끝나고 키를 내 들고 주차장 끝나 걸어가야 되잖아요.
네.
그때 오는 그 멘붕.
어, 왜, 왜 멘붕이 와요?
어, 나 여태까지 안 일했는데.
아, 아, 뭐, 네.
그러니까 임원으로 살던 분들은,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이제 평범한 직장인들 입장에서는 저 무슨 소리지 이럴 수 있지만, 그러니까 이제 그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를 나로 받아들이지를 잘 못한다는 거죠.
아, 술 먹고 나올 때 이제 기사가, 기사가 차를 쭉 이제 이 앞에까지 딱 와서 문 열어주고 이제 타고 이런 모습을 좀 친구들이 봐줘야 되고, 네.
그러니까 수, 술을 먹고 그러면, 그렇죠. 예전에는, 예, 와서, 그렇죠. 그게 익숙한데. 예, 그런 것도 그렇고, 나도 그, 그런 게 나, 나로 알고 있었는데, 이제는 내가 키를 들고 주차장까지 걸어가서 내가 운전해야 되거든요. 지난 직장 생활에서 내가 받았던 혜택이 있다면 그 부분이 이제 조금, 어, 어렵다.
네. 이건 이제 마음가짐에 대한 얘기였고, 이제 좀 경제적인 부분, 어, 돈과 좀 관련된 부분을 좀 얘기를 할 텐데, 또 은퇴자를 위해서 이 백 일 플랜을 이제 강조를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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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백 일 동안 이런 플랜을 갖고, 어, 준비를 해라 라고 이제 책에서 이제 강조를 하셨는데,
예. 예.